안녕하세요. 저는 손세제라고 합니다. 전공은 중국 철학인데 동양 철학을 주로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국내에선 좀 생소한 사상사적 입장에서 이제 사상을 좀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에 와서 이제 강의를 하게 된 것은 여러분들에게 그 동양의 지성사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서양의 지성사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는데 동양의 지성사는 굉장히 낯설으실 겁니다. 그것은 이제 지난 200년 전에 제국주의의 침략으로 인해서 동양은 맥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되살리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동양의 지성사에 대한 그 안내를 하기 위해서 이 강의에 오게 되었습니다. 지성사는 굉장히 많고 복잡한데 이번에 저는 세 가지 강좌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려고 합니다. 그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동양의 지성사는 그 대표적인 것이 유교 유학이기 때문에 유학을 처음으로 창시하신 공자라는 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공자라는 분은 보통 우리가 역사에서는 평민으로 태어나서 죽어서 성인이 된 위대한 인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사상, 그분의 인생관, 그리고 왜 공자는 우리가 성인이라 그러는지, 그리고 언제부터 공자는 성인으로 평가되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은 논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마 대개 논어는 한두 권씩은 다 갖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항상 들어봤고, 그런데 논어는 아무리 읽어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제가 논어 읽는 법, 그리고 논어에서 그 생활의 진리, 삶의 진리를 얻는 방법, 지혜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평생 동안 한 번은 보셔야 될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논어를 쉽고 재미있게, 그리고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 전통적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전통적 가치는 크게 그렇게 관심이 없습니다. 특히 가부장적이고 허무맹랑하고 고리타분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과연 그 전통적 가치라는 것을 그렇게 전통을 그렇게 봐도 되는지, 역사에는 단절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혹시 역사를 근대에서만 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역사는 현대도 있고 후현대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의 사회적 가치만을 보고 그 전통을 경시하는 것은 아닌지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 이제 전통을 그 예전에 그 독일 철학자 하이데거가 말한 것처럼 그냥 마음의 고향으로 생각하고 그냥 위안을 삼거리로 할 것인가, 아니면 거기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 새로운 것을 발견해서 미래로 나아가는 어떤 그 디딤돌로 삼을 것인지. 사실 우리 사회에 지금 뭐 한류라든가 케이팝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 그 속에서 그것을 찾아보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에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